이제 이달 중순에 그 인터파크, 그 인터넷 쇼핑몰 인터파크에 그 임원들한테 이제 개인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삼십억 원을 달라 이런 협박 메일이 왔는데, 이걸 이제 비트코인으로 달라 해서 이제 문제가 된 건데, 최근 이제 비트코인을 이용한 그런 범죄 사례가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한 익명의 사람이 발명한 그 전자화폐인데, 이게 이제 범죄에 악용이 되는 이유가 일반 화폐처럼 중앙은행이 발행한 화폐가 아니라 가상화폐이기 때문에 그 관리기관의 규제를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명 거래도 가능하고 그 출처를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어, 마약이나 이런 불법 거래에 많이 지금 사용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천십사 년도에는 십이만 원 선에서 거래됐다가 한때는 그 백오십오만 원 가까이 치솟았는데, 지금 현재는 칠십육만 천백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. 전 세계적으로 따지면 천오백칠십팔만 비트코인이 지금 총 이렇게 발행이 됐다고 합니다. 저희가 이제 통계 자료를 요청을 했는데 경찰 측에서도 지금 파악된 통계가 없다는 실정이고, 뭐 인터넷진흥원에도 어, 문의를 해봤지만 통계가 잡히지 않는 실정이라고 그런 답변을 받았습니다. 비트코인 거래 내역을 뭐 일일이 이렇게 수사하는 거 이렇게 사실상 불가능하다라는 말을 되풀이할 뿐이었습니다. 경찰은. 이런 각종 범죄 사례들을 미루어 봤을 때 어, 정말 비트코인 범죄에 대한 그런 대책이 지금 시급한 상황입니다.